오늘 삼성라이온즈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팀 간 사 차전 경기 윤희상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 김지찬, 이 번 김성윤, 삼 번 구자욱, 사 번 타자 디아즈, 오 번 김영웅. 이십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 승 일 패 오 점 팔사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번 최지훈, 이 번 최준우, 삼 번 맥브룸, 사 번 타자 한유섬, 오 번 박성한. 투수는 화이트 선수고요. 올 시즌 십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승 무패 삼 점 사팔의 평균 자책. 이사의 주자는 없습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훌쩍 넘어갔습니다. 일 회 초 솔로 홈런 구자욱.
자, 지금은 이 패스트볼의 타이밍을 잡아간 구자욱 선수가 지금 타이밍은 이 속구 타이밍이었어요. 속구 타이밍에 몸쪽으로 살짝 꺾여 들어오는 이 컷 패스트볼을 기가 막힌 스윙 메커니즘으로 야, 담장 밖으로 공을 날려버렸습니다. 자, 그런 쪽에서 최정 선수의 합류는 랜더스 입장에서 무엇보다 반가울 거예요.
예, 최근 일곱 경기 출루율 오 할, 첫 타석 볼넷을 골랐습니다.
이 KBO 투수들의 변화구에 대응하는 모습들을 조금 살펴봐야 돼요.
예, 땅볼 투수키를 넘겼고 이루 이루 심판을 피해서 잡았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은 일 루에 송구하는 게 전형적인데 그러니까 대시를 하면서 순간적으로 이 최준우 선수의 이 걸음이 시야에 보인 거예요.
예, 예,
충분히 이 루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아웃카운트를 이 루에서 또 잡아내는 좋은 수비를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보다 컨디션이 좋을 땐 적극적으로 초구에 나, 방망이가 나가거든요.
최근 다섯 경기 타율 사 할이 넘습니다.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그런 쪽에서 화이트 선수가 잘 일 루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예, 박성한 초구를 때리면서 왼쪽에 안타. 가볍게 일 루를 밟습니다.
올 시즌에는 랜더스답지 못하기 때문에
네, 달리고 때립니다. 큰 바운드. 삼 루수 잡고 이 루는 포기. 일 루에서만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모든 경기 안타를 기록했던 조형우 선수입니다. 더 올렸고 원바운드 캐치. 다시 일 루 투아웃이 됐습니다. 자, 확실히 시즌 초반에 비하면 현재 타격이 좀 잠잠한 정준재 선수고요. 삼 루 도로 시도합니다. 아웃이에요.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삼 루 위에서 나왔습니다. 삼 회 초로 건너갑니다. 인천입니다.
많은 또 탈삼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유격수 정면. 오! 송구가 벗어납니다. 세이프!
하위 타선에서 출루를 하면서 상위 타선으로 이어지는 이런 타순이란 말이에요.
예, 때렸습니다. 센터 쪽 떨어집니다. 한 베이스 더 삼 루까지 선행주자 들어갑니다. 주자 일 루와 삼 루.
이번 테이블 세터를 잘 맞춰주고 있지만 김홍곤 선수의 이 펀치력도 무시 못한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특유의 스윙을 보여줬지만 첫 타석 삼진입니다. 날카로운 변화구가 통했습니다.
자, 지금은 화이트 선수의 이 스위퍼로 보여지고요.
타율이 수직 상승했고요. 센터 쪽 날아서 잡습니다. 하나 더 세이브예요. 유지혁의 움직임은 없습니다.
자, 지금은 박성한 선수답게 기가 막힌 플레이를 펼쳐줬습니다.
예, 스트라이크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다면 오늘 현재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변화구를 때렸고 내야 하늘 높게 두 명의 선수 모입니다. 잡았어요. 구자욱의 타구는 내야를 건너가지 못했습니다. 유격수 박성한 선수의 수비 실책으로 출발했지만 실점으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불필요한 사사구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변화구를 기다렸다 때렸고 글러 맞고 굴절 느리게 느리게 굴러갑니다. 정준재는 일 루로 몸쪽 낮았고 이 루 갑니다. 몸을 내던졌습니다. 시즌 일곱 번째 도루 성공.
자, 정준재 선수가 확실하게 빠르네요.
벌써 유니폼이 이렇게 됐습니다.
아, 랜더스에서 참 야무지게 야구를 하고 있는 선수예요.
예, 땅볼 타고 다시 글러맞고 굴절 역동작 뿌리지 못합니다. 주자 올세이프. 낮은 볼 타격 미트 속으로 밟고 홈으로 갑니다. 삼 루로 뿌리진 않습니다. 그 사이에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예,
충분한 시간을 마-, 갖고 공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볼의 방향은 삼 루. 그 사이에 삼 루 주자는 태그업하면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삼 회 말 에스에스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 일 대 일. 들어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홈런 부분 단독 일 위. 스윙. 방망이 위쪽으로 볼이 지나갑니다.
자, 백오십오 킬로미터에 정말 본인이 마음을 먹고 의지력을 먹고 던진 공으로 디아즈 선수를 삼진으로 잡아냈습니다.
네. 어.
화이트 선수가 많은 탈삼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요.
땅볼 유격수 돌아서 나옵니다. 달리면서 쏩니다. 포구가 안 됐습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다시 정면 승부를 펼칩니다. 스윙 삼진.
삼백삼십팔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센터 쪽 빠져 나갑니다. 선행주자 이 루 받고 삼 루까지. 다시 양 코너에 주자 한 명씩 배치됩니다. 삼 구 이 루수 정면 몸으로 맞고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볼 스윙 삼진.
두 번의 실투는 없었습니다.
예.
자, 오프스피드 변화구인 체인지업으로 조영우 선수의 스윙을 이끌어냈고요.
최원태 다섯 번째 이닝. 바깥쪽 방망이를 끌어냈습니다. 삼진.
오늘 경기는 보다 좀 타자들이 좀 안쓰러울 정도로,
네, 기스펀트 대고 갑니다. 맨손 캐치 일 루. 최원태 수비까지 됩니다.
야, 지금은 확실하게 야, 기본기를 보여줬습니다.
삼성의 선발 투수 최원태가 오늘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승리 없이 일 패 삼 홀드 영 점 칠칠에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이로운 선수 이유를 좀 물어봤더니 김광현 선배가 슬라이더를 알려줬다고 합니다. 에스에스지 일 라운드 오 순위 지명 선수고요. 몸쪽 파고듭니다. 디아즈가 방망이를 던졌습니다.
체인지업인데 자, 굉장히 좋은 코스에 또 체인지업이 제구가 됐습니다.
아, 스윙 시작을 못했습니다. 슬라이더 구사 비율이 확실히 늘었네요. 올 시즌 이십오 점 삼 퍼센트. 본인에게 큰 도움을 줬던 김광현 선수 하면 역시 고속 슬라이더가 떠오르는데요.
그러니까 뭐 김광현 선수는 올 시즌에 이 슬라이더 구사율이 정말 어마무시할 정도로 또 올려놨거든요.
예.
그러니까 캐스터 말씀대로 그러니까 슬라이더 하면 이미지가 떠오르는 그런 선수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카운트 싸움이 되다 보니까 이 속구의 움직임에 타자들이 반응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Two and two. 빠른 공 타격. 이루수 잡고 가볍게 일 루까지 던졌습니다. 현재 영 점대 평균 자책 이로운 선수가 증명하는 피칭을 오늘 경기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회 말로 건너갑니다. 인천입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높은 볼 벗어났습니다. 박성은 볼넷. 땅볼 투수 정면 잡고 이 루 볼 빠집니다. 선행주자 삼 루까지. 순식간에 주자는 일 루와 삼 루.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삼 루. 네, 결국 여기서 선발 투수 최원태가 마운드를 물러납니다. 올 시즌 한 경기 최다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이호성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일 승 일 패 삼 홀드 구 점 영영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구 바깥쪽 달립니다. 쏘지 못했어요. 삼 루 주자를 의식했습니다. 주자 삼 루와 이 루. 삼성의 내야는 전진 수비. 떨어뜨렸지만 볼이에요. 볼넷. 주자 만루의 기회.
투수 옆을 지나갔고 홈을 선택! 홈에서 아웃입니다. 실점을 틀어막습니다.
자, 지금은 양동근 선수의 재치가 정말 돋보이는 그런 플레이였어요. 자, 홈송구. 자, 일단 실점을 막아내는 정말 센스 만점인 양동근 선수의 선택이었습니다.
양동근의 탁월한 선택. 홈에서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투아웃 주자 만루. 타석엔 대타 고명준이 나왔습니다. 높은 볼.
스트라이크 존으로 날라오는 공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있는 이호성 선수의 패스트볼이고요.
어, 방금 전에 이호성 선수는 본인의 허벅지를 주먹으로 때리면서 긴장을 풀었습니다. 다시 선방! 바라보며 삼진! 쓰리아웃 잘 노는 말로 이호성이 최원태의 바람을 들어줍니다. 인천입니다. 이 점 영삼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밀었습니다. 좌중간 떨어집니다. 장타 코스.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이 루타. 변화구를 당기면서 오른쪽 안타. 주자 일 루와 삼 루. 홈으로 뛰진 않습니다. 투볼. 삼 구도 벗어납니다. 아, 거르네요. 자동 고의 사구. 디아즈를 거르고 김영웅을 상대합니다. 삼 구째 바운드볼 튑니다. 홈으로 볼 떨어졌어요. 세이프 세이프. 삼성 라이온즈가 리드를 되찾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야, 이 와일드 피칭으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조영우 선수가 사실은 지금 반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코스에 공이 떨어졌어요. 바로 튀면서 노경은 선수가 잡았다면 사실 홈에서 아웃 타이밍이었거든요.
예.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재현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조용호 다가갑니다. 깊숙한 위치에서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주자 있을 때 훨씬 강했습니다. 단기 타구 삼 루수 핀바운드 길게 뿌리면서 강민호의 타구를 처리했습니다.
사 홀드 사 점 육육의 평균 자책을 기록 중입니다.
승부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오, 바깥쪽 벗어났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삼 홀드 영 점 칠일의 평균 자책. 다시 높게 당겼어요. 일, 이간을 뚫어냅니다. 타석에 대타 최상민 선수가 나왔습니다. 투 and 투. 바깥쪽 들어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지금 이 루킹 삼진은 랜더스에게는 정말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고요.
로켓 타구 유격수 잡고 이 루 일 루로 뿌리지 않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와 삼 루. 일 승 무패 일 홀드 일 점 오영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 and 원. 높게 떴습니다. 우중간 중견수 우익수 쫓아가서 이 타구를 처리합니다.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오 점 오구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체력 소모가 상당히 많은 포지션이에요.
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 투수의 베이스 커버 늦게 뽑았어요. 뒷걸음질 세이프. 선두 타자 출루 성공. 번트 대고 달렸어요. 투수 앞으로 일 루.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땅볼 유도 이 루수 잡고 일 루에서 이닝의 두 번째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신기하네요.
다시 땅볼 내야를 건너갔어요. 삼 루 주자 홈으로 득점. 승부는 원점으로 점수 삼 대 일을 만듭니다. 네, 삼성 라이온즈는 오늘 무려 삼천오백오 일 만에 육 연승에 도전합니다. 사 세이브 육 점 오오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자욱 선수의 활약까지.
그러니까 삼성이 연승의 시작을 최원태 선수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처리합니다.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최종 점수 삼 대 일 두 점 차 삼성 라이온즈가 구 연전의 시작을 승리로 장식합니다. 최원태 선수의 호투 그리고 일 회 터졌던 구자욱 선수의 솔로 홈런까지 김재윤 선수는 오늘 경기 십이 일 만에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